가 되면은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입니다. 그리고 또 함께 가장 많이 쓰는 우리가 말이 만사 형통하세요입니다. 아, 형통하세요라는 말이 그렇게 좋습니다. 사실 아, 일이 뻥 뚫린다는 뜻이고 또 일이 잘 풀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거침이 없이 물 흐르듯이 가는 것이죠. 그리고 어떤 일에 순조롭게 진행될 때 그것을 형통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통이라는 말이 얼마나 좋은 말이냐면은 모든 게 다 뚫린다는 것이기 때문에 신통방통, 너무 잘 풀리는 사람을 신통방통하다 그럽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이 소통한다 그러고 또 길을 새로 낼 때 개통한다 그럽니다. 아, 그리고 어떤 그 넓은 그 길을 두고 우리가 어떤 통로, 연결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게 에, 이 통이라는 말 속에 이게 뻥 뚫리고 일이 잘 풀리는 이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만사가 형통하다면은 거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좋은 말이 이 형통이라는 말인데 성경에서도 이 형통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많이 쓰는데 특별히 오늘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의 인생에 가장 많이 형통이라는 말이 씁니다. 아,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사실 인생이 어, 백십 세를 살았습니다마는 실제로 어, 성경에서 주목하고 있는 시기는 서른 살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어렸을 때 부모님 아버지 품에 있을 때에 십칠 년, 그리고 열일곱 살 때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애굽의 노예로 끌려가서 어, 이제 보디발의 종살이를 하는 그 시절, 몇 년인지 몰라요. 어, 그리고 억울하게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서 또 감옥살이 하는 시절, 이렇게 해서 십, 십삼 년 정도를 고생을 하다가 나이 삼십에 벼락같이 애굽의 총리로 등극하게 되는 드라마틱한 인생을 보여주거든요. 아, 그런데 이 요셉을 두고 하나님의 그에게 하나님께서 형통하게 하셨더라라는 말이 이상하게도 우리는 상식적으로 총리가 돼서 나라를 다스리고 그리고 잘 나가고 성공할 때 형통이란 말이 쓰였겠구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서른 이후에는 성경에서 요셉이 형통했다는 말이 한마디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야말로 삼십 세에서 백십 세, <clears throat> 그러니까 팔십 년이죠. 팔십 년의 인생에 대해서는 형통이란 말이 전혀 나오지 않고, 이 형통이란 말이 언제 나오냐면은 열일곱 살 때부터 서른 살, 십삼 년 그 기간을 형통이란 말이 집중해서 나옵니다. 이게 바로 오늘 삼십구 장에 나옵니다.
어, 도대체 그때가 뭔가 했더니 종살이 할 때예요. 남의 집 종살이 할 때고, 그리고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감옥살이 할 때예요. 이게 감옥살이를 몇 년 했는지 모르겠어요. 종살이를 몇 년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십삼 년을 굉장히 고생했던 시절이에요. 근데 그 시절을 놓고 하나님이 오늘 형통했더라, 형통했더라는 말을 여러 번 씁니다. 그러면 도대체 하나님의 형통이라는 건 도대체 뭐냐? 우리가 생각하는 형통이랑 다르냐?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형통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형통이랑 다른가? 예, 다르다는 것입니다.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오늘 창세기 삼십구 장에서 하나님의 형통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아주 세상의 형통과 다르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형통은 이 절 말씀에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통은 내가 어디에 있느냐, 또 어떤 사람이냐, 무슨 일을 했느냐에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총리의 자리에 있느냐, 내가 감옥살이 하고 있느냐, 내가 아니면 나라의 권력자의 자리에 있느냐, 아니면 남의 집 종살이 하고 있느냐, 관계없어요. 하나님의 형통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함께 하지 않느냐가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더라. 종살이를 하고 있는데 말이죠. 그래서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형통한 건가? 하나님이 형통, 하나님의 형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건가? 그래서 구약을 전부 다 뒤져봤어요. 형통이란 단어를 다 찾아봤어요. 다 찾아보니까 정말 놀랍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형통했다는 말이 마치 짝처럼 나옵니다. 짝처럼 나와요. 모세가 그 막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지 마라. 그러면 너희는 형통하지 못하리라. 말씀을 제발 좀 지켜 행하라. 그러면 너희는 형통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라. 그러면 형통하리라. 여호수아가 모세를 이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딱 출발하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말하기를 너는 내가 너에게 사십 년 동안 말했던 율법을 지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마라. 그러면 너는 어디를 가든지 형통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라. 그러면 형통하리라. 다윗이 죽을 때 솔로몬에게 마지막 유언할 때 이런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바라며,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하길 바라며, 그리고 네가 형통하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너는 형통할 것이다. 그리고 형통하면 하나님의 성전을 짓게 되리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 다음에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에 몇 안 되는 성군이 있는데 유다에 히스기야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히스기야를 묘사할 때 성경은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라. 그런데 그가 하는 일마다 형통하더라. 그가 행하는 모든 일이 다 하나님 앞에 형통하더라. 함께 계시니까. 심지어는 남유다의 아비야 왕이 있어요. 그 사람이 북이스라엘이랑 여로보암이랑 싸울 때, 싸울 때 그 여로보암한테 한마디 한 게 있어요. 뭐냐면 여로보암, 너 하나님을 대적하지 마라. 하나님과 싸우지 마라. 형통하지 못하리라. 하나님께 대들지 마라. 하나님한테 함부로 하지 마라. 너 형통하지 못하리라. 이게 다 연결이 되는 거예요. 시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누구냐 이렇게 말하죠. 복 있는 사람은 어떻고 어떻고 저렇고도 하다가 딱 사 절에 가서 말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다. 그럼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 뭐냐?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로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한 게 뭐가 있어서 형통하겠습니까? 나무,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열심히 무슨 뭐 물을 빨아들였습니까? 열심히 뭐 일을 했습니까? 노력했습니까? 한 거라고는 시냇가 대신 여호와에게 깊이 뿌리를 내린 덕분에 모든 것이 형통하더라. 이 형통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 요셉을 통해서 분명히 얘기하는데 일이 잘 되는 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그것이 비록 종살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비록 감옥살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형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나 저나 높은 자리에 앉아서 형통하다는 말을 하시지 말라는 거예요. 좋은, 좋은 일 대박나고 사업이 잘 돼서 형통하다고 말하지 않고, 비록 굉장히 고통스럽지만 지금, 그리고 굉장히 비참한 터널을 가고 있지만, 매우 억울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과 저는 형통한 줄로 믿습니다. 그게 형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악인들도 형통해요. 악인들도, 나쁜 사람들도 형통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성경의 구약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악인들의 형통 때문에 굉장히 고통스러워했어요. 굉장히 힘들어했어요. 그 시편의 칠십삼 편을 보시면 한번 나중에 집에 가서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악인들이 잘 되는 것 때문에 힘드시는 교우 여러분, 꼭 시편 칠십삼 편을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보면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이 시를 썼어요. 이 아삽이 누구냐면은 다윗이 법궤를 옮길 때 맨 앞에서 찬송가를 인도했던 찬양 인도자이고 음악 책임자예요. 쉽게 말해 우리 교회 같으면은 김광용 장로님 같은 분이세요.
이 음악 책임자인데 이 아삽이라는 사람이 음악도 잘할 뿐만 아니라 시도 잘 쓰고 지혜도 굉장히 충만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쓴 시가 열두 개가 시편에 등재되어 올라갔어요. 근데 거기에서 가장 유명한 시편이 이 칠십삼 편이에요. 근데 이 내용이 제가 너무 좋아서 이것을 표준 새번역으로 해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 이 아삽이라는 사람이 바로 이 악인들의 형통을 보면서 힘들었던 때가 있었던 것을 시로 표현했어요. 하나님은 마음이 정직한 사람, 마음이 정직한 사람에게 선을 베푸는 분이건만 나는 그런 확신이 넘어질 뻔한 적이 있었다. 나는 그 믿음이 믿음을 버리고 미끄러질 뻔했었다. 왠지 아느냐? 나는 악인들이 누리는 평안을 보고 너무너무 힘들었을 때가 있었다. 그걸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이 악인들의 형통을 묘사하는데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더라. 너무하잖아요, 이거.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더라. 몸은 멀쩡하고 윤기까지 흐르더라. 먹고 죽은 뭐가 어떻다고 말이죠. 이 악인들은 죽을 때에도 윤기가 잘잘잘 흐르고 누가 봐도 참 인생 잘 살았네 이런 소리 들을 정도로 죽음에까지도 너무너무 고통이 없더라. 사람들이 흔히 당하는 그런 고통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으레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 아예 가까이 하지 않더라. 그 흔한 교통사고도 한 번 나지 않더라. 그 흔한 자식들 속썩이는 거 없더라. 어쩌면 그렇게 그렇게 비가 쏟아지고 그렇게 눈이 왔을 때 다른 사람들은 다 쓸려가도 이 사람들은 이상하게 집이 탄탄해서 아무 문제가 없더라. 재앙이 없더라. 그들은 피둥피둥 살이 쪄서 거만하게 눈을 치켜뜨고 다니고 마음에는 헛된 상상을 가득하더라. 나는 뭘 해도 다 잘 된다는 거예요. 뭘 해도 무슨 생각을 해도 다 잘 되더라, 이 사람들은. 그래서 너무 잘 되니까 목걸이가, 목걸이에 뭐라고 써있냐면 교만. 그리고 옷은 입었는데 그 옷의 이름은 폭력. 폭력의 옷을 입고 다니고 교만의 목걸이를 하고 다니면서 그렇게 다니는데도 너무나 잘 되더라. 언제나 너무나 잘 나가니까 남을 비웃고 악의에 찬 말을 쏘아붙이고 거만한 모습으로 폭언을 일삼고 이러더라. 심지어는 그 입으로 하늘을 비방하는데 어떻게 비방하나 했더니 하나님인들 어떻게 알겠느냐? 하나님인들 이 세상의 모든 돌아가는 일을 어떻게 하나님께서 조종하시겠느냐? 아무리 높이 계신다고 한들 인간사 돌아가는 일을 어떻게 아시겠느냐? 이러고 말을 하더라 이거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들은 모두가 악인인데도 재산은 날이 갈수록 늘어나더라. 이거 미치는 거 아닙니까?
돈을 벌면 손해를 보질 않는 거예요. 재산은 갈수록 늘어나서 집이 점점점 많아지고. 이 아삽이 하는 말이에요. 악인들의 형통. 악인들의 형통은 무고통, 무재앙, 잘 먹고 잘 살고 말을 함부로 해도 누가 건들지도 못하고 하나님을 비방하고 재산은 날마다 늘어나가고 죽을 때 편안하게 죽고, 세상에 이러한 악인들의 고통, 형통도 있더라. 그래서 이 아삽이 말해요. 내가 진짜 너무 배가 아파서 내가 이 이해를 못하겠더라. 이렇게 악한 사람들이 잘 되는 것을 이해를 못해서 연구하고 연구하고 또 연구해봐도 답이 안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너무너무 힘들어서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는 순간 그때서야 알았다. 악인들의 종말이 어떠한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알려주셨다. 아마 환상을 보았든지 깊은 깨달음을 주었든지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자리에서 악인들의 종말을 보았다는 거예요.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딱 세워놓고는 탁 치더라. 미끄러운 절벽의 끝에 세워놓고 톡 치니까 뚝 떨어지더라. 갑자기 그들이 놀라운 일을 당하게 되고 공포에 떨면서 자취를 감추고 마침내 끝장을 보더라. 이게 하나님의 끝을 보여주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 아삽이 다시 돌아와서 깨달은 것이 뭐냐면 결국 주님을 멀리한 사람들은 망하더라. 그리고 마지막 구절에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 형통이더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진짜 복이라는 것을 아삽이 고백을 합니다. 정말 여러분 집에 가셔서 칠십삼 편 한번 읽어보세요. 꼭 좀 읽어보시기 추천합니다. 다시 말해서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하는 하나님의 형통이 뭐냐? 이것은 돈 잘 벌고 잘 되고 죽을 때 때깔 있게 죽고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느냐, 그 사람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느냐, 이것이 하나님의 형통이라고 하는 것이죠. 분명히 오늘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하나님의 형통은 무엇인가 봤더니 오늘 삼 절과 오 절에 그 하나님의 형통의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뭐냐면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하나님의 형통으로 사는 사람들은 이것이 객관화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타인에게 알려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형통은 누구든지 그 형통을 다 보고 인정해 줍니다.
지금 요셉이 비록 종살이의 신분이지만 이상하게도 개에게는, 요셉에게는 신이 깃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뭔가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그를 붙잡고 있는 것을 본인은 당연히 그렇게 느끼지만 그를 데리고 쓰는 주인 보디발이 그걸 봅니다. 아무런 신앙이 없는 보디발, 이방인인 보디발의 눈에도 그 요셉의 형통이 보여집니다. 아, 쟤는 하나님이 쟤를 붙잡고 있구나. 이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오 절 말씀에 이것이 어떻게까지 퍼지냐면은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요셉이 하나님의 형통 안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요셉 때문에 그와 관계된 보디발 본인과 본인의 집안의 재산과 가축들까지도 하나님의 형통의 영역 안에 들어오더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형통을 사는 사람들은 누가 봐도 그 사람이 하나님의 형통에 사는지를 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비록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분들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나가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봤을 때 여러분에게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납니다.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말과 표정에서 예수의 모습이 우리에게서 보여집니다. 우리는 서로가 맨날 보니까 안 보이죠. 그러나 여러분의 얼굴 속에서 하나님의 형통이 세상 사람들은 그걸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있는 곳에 그 직장이 잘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있는 곳의 사람들이 다 잘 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형통입니다. 하나님의 형통은 악인들처럼 자기들만 형통하지 않습니다. 악인들은 자기만 형통해요. 다른 사람들을 죽이고. 그러나 하나님의 형통은 내 주변 사람들과 더불어 같이 더불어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의 형통입니다. 그 하나님의 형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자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형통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의 형통이 무엇인가 봤더니만 사 절에 나와 있어요. 이것은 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형통을 사는 사람들이 꼭 가지고 있어야 할 신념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진짜 하나님이 도와주실 수밖에 없어요. 이게 뭐냐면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길 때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더라. 심지어는 음식 외에는, 음식 외에는 모든 걸 다 요셉에게 다 위임하더라. 다 맡기더라. 숟가락, 젓가락, 그 다음에 뭐 하인들 월급 주는 거, 그들의 뭐 출퇴근 시간, 이 모든 것을 다 요셉에게 다 위탁하더라. 먹는 것만 빼고.
그러면 도대체 보디발은 요셉에게서 무엇을 발견했길래 그에게 모든 것을 다 맡길 수가 있을까? 이건 뭡니까? 보디발의 마음이 좋아서 그렇습니까? 보디발 같은 사람이 사람을 믿을 사람이겠습니까? 장군이에요. 군인이에요. 권력의 자리에 올라간 사람이에요. 권력의 자리에 올라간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남 안 믿습니다. 어떻게 남을 믿어요? 근데 그런 사람이 어떻게 요셉을 믿느냐 말입니다. 어떻게 요셉에게는 음식 외에는 모든 걸 다 맡길 수 있냐는 겁니다. 그것은 요셉에게서 비춰진 독특한 신뢰감이 있었어요. 요셉은 아, 쟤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이런 정도로 보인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요셉은 모든 게 다 무엇을 맡겨도 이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 무엇을 줘도 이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무엇을 시켜도 이것은 끝나고 나서 내가 한 게 아닙니다. 그것을 이 젊은 열일곱 살짜리 청년 요셉에게서 보디발이 발견한 거예요. 야, 쟤는 뭘 줘도 지 거라고 안 하네? 쟤는 뭘 맡겨도 자기 거라고 말한 적이 없네? 그러기 때문에 맡기는 거예요. 만일에 젓가락 하나 줬는데 얘가 꼬물 쳐도요, 내 거네 하고 있으면 그 누구도 맡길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자식이라도 못 맡깁니다. 그런데 뭘 줘도 얘는 자기 욕심이 없는 거예요. 자기 거라고 생각 안 하고 다 주인에게로 돌아오니까 주인이 모든 걸 다 맡깁니다. 여러분, 이게 보면 국가도 보면 나라를 결국 비참하게 끝나는 그 정치인들이 누군가 했더니 그 권력을, 국민들로부터 위임받은 권력을 내 거라고 생각하는 순간 비참해지더라고요. 다 국민이 준 권력을 자기 거라고 생각하는 순간 다 비참해졌고, 우리가 자녀들이나 가족들끼리도 보면 힘든 게 뭐냐면 내 자식이 내 자식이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고통이 오고 불행이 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겼다 잠깐, 이런 생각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에게도 모든 걸 맡겼어요. 예, 교회는 하나님께서 위임하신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서 대표적으로 세 가지를 교회에 맡겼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은 바로 직분이에요. 목사라고 하는 직분, 장로라고 하는 직분, 또는 집사라고 하는 직분, 혹은 부서 책임자라고 하는 직분. 그 직분 하나님께서 살짝 맡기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죽을 때 때가 되면 그걸 다 하나님께 다 반납하고 올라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직분 잠시 맡긴 겁니다. 이거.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이 헌금이에요. 돈이에요. 물질이에요. 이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참 묘해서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실 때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내 것이라고 하는 순간 이거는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그 달러에 보시면 일 달러에 보면은 참 묘한 구절이 하나 있어요. 무슨 구절이냐면은 In God we trust. 전혀 그 속된 말로 이게 맥락 없는 글씨가 쓰여 있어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죠? In God we trust. 근데 이게 성경에 있는 구절, 이게 성경에 있거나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로 이 세속적인 것의 상징인 돈에 In God we trust라고 썼습니다. 이것은 미국이 기독교 국가니까 그 신앙 고백을 표현한 것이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돈의 본질을 정확하게 말해주고 있는 메시지예요. 뭡니까? 우리는 돈에 대해서만큼은 하나님만 믿는다. 하나님만 믿는다. 돈을 놓고는 인간은 인간을 서로 믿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돈의 문제는 서로가 서로를 감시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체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돈의 문제, 헌금의 문제는 그렇게 무서운 거죠. 여러분이 저를 믿을 수 있으세요? 돈을 놓고요? 못 믿잖아요. 저도 여러분을 못 믿는 거예요. 하나님 외에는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 공동체에 주신 하나님의 물질은 항상 공동의 관리로 항상 서로가 조심하는 겁니다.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가져가실 거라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께서 교회에 위임하신 중요한 것이 바로 교인 한 사람 한 사람입니다. 교인 한 사람 한 사람입니다. 교인이라고 하는 것은 참 부담스러운 존재예요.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 미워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한 사람 한 사람 새신자들이 들어왔을 때 참 조심스럽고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저를 미워하셔도 괜찮습니다만 저는 여러분을 절대 미워하지 않습니다. 속상해할지 몰라도 절대 미워하지 않습니다. 절대 저주하지 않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하나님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리 뭐라 그러셔도 저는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그 말에, 제가 그 말의 행함까지 따라가지 못할지라도 제 마음 깊은 곳에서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아무리 뭐라 그러셔도. 그리고 교회 안에서는 파문, 출교 이런 말씀은 안 됩니다. 미워도 다시 한 번입니다.
교인은 함부로 교인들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누구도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이 요셉이 깊이 깨달았던 형통의 가장 중요한 비결은 바로 나에게 주어진 것이 내 것이 아니라는, 하나님이 맡겨주신 거라는 의식이 강했기 때문에 그가 보디발의 집에서도 보디발이 다 맡겼어요. 감옥살이 할 때도 간수가 그에게 다 맡겼습니다. 이것이 결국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너무 보기 좋아서 애굽이라는 제국의 모든 재산을 바로왕이 다 맡겼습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너랑 다른 것은 자리밖에 없다. 모든 걸 네가 다 다스려라. 바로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것 내 것이 아닙니다라고 하는 이것이 하나님의 형통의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서른일곱 살 때 이십오 년 만에 만난 형제들 앞에서 하는 말이 있잖아요. 그 뭡니까? 형제들이 얼마나 미안하겠어요. 우리가 팔았는데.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서른일곱 살 된 요셉이 하는 말이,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한탄하지 마십시오. 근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먼저 보내셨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지켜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먼저 보내셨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형통을 아는 사람들은 나에게 준 물건을 내 것이라고 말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내가 한 일을 놓고 이것은 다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말하는 분들이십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의 형통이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보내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 고백, 그 신념이 우리 모두에게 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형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형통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형통은 세상 사람들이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통을 사는 사람들은 모든 것을 하나님의 거라고, 내 것이 아니고 잠시 맡겼다고 하는 그 신념으로 살아가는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물질적으로나 관계적으로나 영적으로 여러분에게 형통의 길을 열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